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어, 이곳에 오신 여러분들을, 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일단 먼저 기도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와 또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배를 듣는 아이들에게 어, 어, 하나님 그 손길 내어주시고 그 아이들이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예배를 집중하지 않, 않더라도 하나님 예배를 듣고 하나 더 배워갈 수 있는 시간, 그런 귀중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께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네, 아무도 없죠 옆에. 네, 코로나로 인해서 오늘은 저 혼자 예배를 진행하고 짧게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어, 오늘 본문 말씀은 요엘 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아멘. 여러분 혹시 이번 주부터 어떤 날이신지, 어떤 주일이신지 아신가요? 네, 바로 사순절 기간입니다. 사순절이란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십 일 금식한 것과 십자가의 수난을 기억하며 함께 경험하는 시간인데요. 어, 본문 말씀을 보면 음, 예수님이 광야에서 사탄을 시험하는 장면이 나와요. 우리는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박히기 전 주님의 고통과 인내를 좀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그 고통을 견딜 자신도 어, 용기도 그런 힘도 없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위해 고통받으시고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우리는 이 사순절 기간 금식해야 합니다. 이 금식이 꼭 음식만이 아닌 어, 자기가 본인이 즐겨하는 핸드폰 혹은 게임 등 아예 끊으라고는 말 못하겠어요. 왜냐면 저도 그걸 그러, 그러, 그러지 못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 하나 조금씩 줄여가면 어떨까요? 예를 들면 자기 전 핸드폰 십 분 하던 거 오 분으로 줄이던가, 한 시간 하던 거 십 분 좀 일찍 끄던가, 혹은 취침 시간을 정해서 그 시간 안에 꼭 잠들던가, 아니면 말 그대로 금식해도 가-, 괜찮습니다. 뭐 삼 끼를, 세 끼를 드시는 분들은 두 끼만 드셔도 괜찮고, 어, 혹은 여러분들이 즐겨하는 것들을 조금씩 줄이는 한 주가 됐으면 좋겠어요. 어, 사실 한 주, 한 주간이 정말 힘들 수도 있지만 이 한 주가 힘들면 삼 일만 해보시면 어떨까요? 아마 그것이 얼마나 답답하고 고통스러운 시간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본인이 즐겨하고 있는 시간들을 뺏기고, 어, 그것을 줄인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어, 아마 여러분들도 이미 잘 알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 이 사순절 기간 혹은 이 한 주간은, 어, 주님이 받으신 고통에, 받으신 고통을 좀 기억하고, 어, 십자가의 사역을 기억하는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모두, 어, 어렵겠지만 곧 있을 부활절 전에 사순절 기간 동안 어, 일주일에 삼 일 정도는 이런 어, 절제와 인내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어떨, 어떨까 싶습니다. 어, 오늘 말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어, 제가 기도하고 어, 여전히 그대로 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어, 우리 사순절에 대해 하나님 다시 한 번 더 알아갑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 주님의 그 받으신 고통과 인내를 저희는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제대로 통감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하지만 저희가 무언가를 내려놓음으로써 하나님 주님의 그 고통과 인내를 경험, 어, 조금이라도 어, 공감하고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주님이 겪으신 그 일 십자가의 사역을 잊지 않고, 않고 주님을 어, 나아갈 수 있는 그 십자가의 사역을 기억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주님, 이 시간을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주님 함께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아버지께, 아버지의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